일단 그 문제,
시작했어요?
눌러놨어.
음.
문제 그 공항에 놓고 온 향수부터.
사연이 많은 향수.
<laughs> 사연이 많은 향수. 왜 이렇게 영수증이 많지? 이게 그 로마 공항에서 샀는데 30% 할인 받은 거거든.
음.
얼마야?
30% 할인이요?
로마 공항은 크루 할인으로 30%까지 돼. 그래서 샀지.
음. 근데 왜 layover 안 주는 거야?
<laughs> 돈 쓰지 말라고.
30% 할인해서 얼마예요?
할인해서 93유로.
음,
와, 원래 금액이 133유로였어.
대박이다. 잘 샀네요.
근데 39.9유로가 할인된 거야. 거의 40유로가 할인된 거지?
오, 로마 layover 열어주면 안 돼요? <laughs>
40유로가 할인됐으면 거의 6만 원 정도 아닌가?
대박. 음, 음,
와, 할인 진짜 많이 해줬어. 그래서 내가 이걸 참지를 못하고 산 거지.
음. 저 누구라도 살 것 같아요. <laughs> 저 솔직히 6만 원 할인이면.
어, 어. 근데 이게 향이 너무 좋았어.
무슨 향이에요? 그거 향수 이름이 뭐예요?
아쿠아디파르마, 매그놀리아 노빌렌가?
음,
보이나? 안 보여. 아, 되게 너무 좋더라고. 약간 꽃 향기 나는데 작은 걸로 샀어.
음, 음. 오, 귀엽다.
내가 어차피 큰 거 사도 다 못 뿌리더라고.
음,
근데 진짜 귀엽다. 작은 거.
어, 진짜 귀엽다.
뿌려, 여기다 뿌려야 되나? 뿌리면은 이제 이거 여러 개 있는데 언제 다 뿌리지? 이 휴지에다 뿌릴까?
어, 휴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종이는 없으니까. 30ml.
음.
진짜 귀엽다. 얘는 그 과대포장이 아니래. 어떤 것들은 30ml인데도 통만 진짜 큰 것들이 있단 말이야.
좀 과대포장 유행인가 봐.
<laughs> 이런 향이야. 아, 좋아.
음, 음, 좋다.
꽃향기. 음, 음. 이게 잔향도 되게 좋더라고.
뭔가 끝이 되게 달콤한 향이 나요.
음.
음,
이거는 약간 계절 안 타고 뿌릴 수 있을 것 같아.
음. 한국 가서 이제 많이 뿌리고.
음. 약간 상큼하고. 이게 무슨 꽃이지?
나의 짧은 지식으로는 <laughs> 향기를 설명할 수가 없다.
어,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여기다 두고 비교해봐야지. 이거는 두고. 이거는 아쿠아 플로라는 저기 피렌체에서만 파는 향수래.
음. 음.
그래서 샀는데 130유로였어.
음.
내가 쓰려고 샀는데 엄청 포장을 예쁘게 해주더라고.
우와, 진짜 예쁘게 해줬다.
그래서 포장 필요 없다고 하려다가,
어. 이거 되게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는 거면.
진짜.
음.
얘도 30ml.
오.
이게 뭐지? 그냥 이게 그 매장 사진, 매장 그림, 이렇게 생겼어.
아, 진짜 저렇게 생겼어요? 아,
나름 유서 깊은가 봐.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안 써있네. 이게 나름 되게 프리미엄 향수였어.
음.
다른 향수들은 90유로인가? 그런데 얘만 130유로였거든?
음.
근데
근데 간택당해서. <laughs> 맞아, 근데 뭐든 비싼 게 좋아.
비싼 게 좋긴 좋더라고. 그니까. <laughs> 이거랑 다른 장미 향수랑 둘 중에서 고민했거든.
음.
어떤 걸 살지.
이건 무슨 향이에요?
이것도 조금 그 플로럴 계열이거든?
음.
안에 이렇게 생겼고. 포장을 진짜 많이 해줬네. 에이씨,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 잘루지? 얄루지? 잘루지?
뭔가 되게 한국어로 발음, 약간 그렇게 발음하면 좀 어렵.
이것도 작고 귀엽다.
음. 위에 이거 빨간색 뚜껑 되게 뭔가 강렬한 것 같아.
그치?
어.
이거는 조금 향이 진한 편이야.
음.
지금 좀 알코올 향이 나가지고. 기다려보고. 이런 케이스 너무 예뻐.
음.
혹시 이제 가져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버리지 말아야겠다.
근데 포장도 되게 안쪽까지 고급스럽게 돼 있.
그치?
어. 안에도 카드.
이 리본은
어.
내 저 라지 수트케이스 리본 바꿀 때 됐거든. 때 타가지고.
아, <laughs> 딱 좋겠다.
<laughs> 저 바꿔야겠다. 주로 이렇게 사고 이제 선물 받고 남은 리본으로 저기다 묶어놓거든.
음. 아,
<laughs> 이걸 거기다 써야겠다.
향기 나요, 이제?
응. 근데 알코올 향이 금방 날아갔다. 이건 조금 더 클래식한 향인 것 같아.
음.
근데 향이 금방 날아가지?
음. 뭔가 이게 언니랑 좀 더 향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 이게 조금 더 약간 내가 봤을 때 올드, 좀 더 무거운 향인 것 같아.
네. 예, 예, 뭔가,
올드라고 했다. <laughs> 난 올드하지 않은데.
아, 그러니까 올드라고 해서 깜짝 놀랄 뻔했어.
지금 이 향이다. 좀 더 진한 향.
음.
응, 응.
음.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원래 쓰던 향수랑 좀 비슷하네.
언니 원래 뭐 썼어요?
그 에르메스, 데르메스 트윌리 향 썼었거든. 근데 그게 좀 향이 진해.
음.
그래서 이거보다 좀 더 진한 것 같아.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이건 그 향이랑 비슷하다. 이거는 조금 무거워가지고 가을, 겨울에 쓰면 좋겠다.
음,
여름에 쓰긴 조금 무겁고.
음.
잔향. 잔향이 껍질 같아. 그 약간 그 귤 껍질?
어, 맞아요.
음. 얘는 그때 푸켓 갔을 때 푸켓 공항에서 샀어.
음,
여러 개 세트로.
제일 선배.
<laughs> 아직까지도 안 뜯고 있었던. 이거는 근데 여러 개 들어있는 세트거든. 10mm짜리인가? 10mm인가 7mm인가?
근데 언니 이거 이제 바로 이렇게 사오면 뜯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왔을 때 뭔가 되게 향수 같은 거나 화장품 같은 거는 뭔가 설레서 빨리 쓰고 싶어서 뜯게 되지 않아요?
근데 난 사실 막 택배나 뭐 선물이나 이런 거 이제 받거나 시키면은 잘 안 뜯는 편이긴 해.
네. 어, 어. 응. 아, 진짜요? <laughs> 되게 신기하다.
귀찮아서 바로바로 안 뜯고 항상 조금 늦게 뜯는 편이야. 근데 이거는 또 내가 이거 찍으려고 했는데 계속 시간이 좀 안 나가지고 못 찍고 있다가 이제야 했어.
아, 아, 응. 아,
4,840바트에서 968바트가 할인이 된 거면 얼마가 할인된 거야? 4,840바트. 18만 원. 원래 이게 18만 원이거든?
음, 음.
다섯 개 세트인가 그래. 다섯 개인가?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세트요?
다섯 개짜리인데 하나당 7.5mm씩.
음.
그래서 원래 18만 원인데 할인이 968, 36,000원 할인.
음. 그러면 얼마예요?
얼마나 할인된 거지? 15%인가?
아, 언니 근데 로마에서 언니 크루 할인 받았다 그랬지?
응.
근데 그 크루 할인은 그러니까 거기서 받으려면은 그냥 회사 아이디만 있으면 돼요? 아니면은
어.
아, 아,
회사 아이디 들고 가야 돼. 회사 아이디만 들고 가면 돼.
뭐 크루로 가면은 GD 같이 보여주면 되고 나는 그때 내 그 뭐지?
음,
보딩 패스가 있었으니까 그거 같이 보여주고.
아,
어. 얘는 그 푸켓 공항에서 20% 할인.
음. 그것도 근데 그건 원래 해주는 거예요, 크루.
크루 할인. 얘도 크루 할인.
아, 그것도 크루 할인이?
어.
아니, 그러면은 이게 내가 개인적으로 혼자 여행을 가고, 그러니까 여기 항공사 아이디만 있으면 보여주면 다, 그냥 크루 할인 되는 공항은 다 할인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푸켓에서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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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은 다 그렇게 되는데 어떤 공항은 유니폼 입고 있어야만 된다고 하는 데도 있더라고.
아, 어. 아,
그 방콕 수완나품 공항이 그렇다고 했는데 모르겠어.
어, 어, 어.
확실한지는 모르겠어. 내가 그렇게 안 해봐가지고.
음. 근데 지금 여기 푸켓이랑 로마는 그냥 일반 복장으로 가도, 아,
어, 일반 복장으로 나 여행할 때 가도 크루 할인이 된다. 그래서 나는 그냥 여행할 때마다 공항마다 물어봐. 혹시 크루 할인 있냐고.
음,
<laughs> 근데 없다고 하면 조금 민망하긴 한데.
<laughs> 개꿀팁.
어, 어.
어.
그래서 도하도 크루 할인 있고, 도하도 이제 막 루이비통 막 이런 거 할인돼.
아, 도하도 있어요? 개꿀인데?
근데 이제 카타르는 원래 가격이 좀 비싼 편이라, 뭐, 음,
아, 근데 그 궁금한 게 이게 제가 쿠웨이트에서 이제 도하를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 비행기 타기 그 전까지 거기서 이제 살만한 그 듀티 프리가 안에 있어요, 공항 안에.
음. 어, 쿠웨이트에서 이제 도하 거쳐서,
그러니까 제가 도하를 거쳐서 가는데 안 나가고 그냥 거기서 바로 갈아탈 거거든요. 근데 그 transit 탈 때 거기 안에, 아, 거기 안에서 또 그러면 할인 받을 수 있는 거죠.
어, 어, 그 안에서 사는 거야. 어, 그 안에서 사는 거야. 이 할인이 다 그 찍고 들어가서 안에서 사는 거.
음. 오, 이번에 한번 해봐야겠다.
어, 너는 이제 full fare로 샀잖아.
<laughs> 꿀팁, 꿀팁, 꿀팁. 어.
어, 그니까 더 시간이 여유롭지.
어,
만약에 스탠바이면은 막 티켓 받고 하느라 정신없거든. 별로 이렇게 볼 시간이 별로 없어.
어, 어, 어.
그래서 요거는 5개 세트 들어있는데 그 장미향이랑 도손향이랑 롬브르단로 이것도 그 약간 진한 장미향이고 오데성 이것도 유명한 향인데 그리고 필로시코스 필로시코스? 이거는 뭐지? 무화과 향인가? 아무튼 다 내가 좋아하는 향이어가지고 샀지.
음,
내가 장미향을 쓰고 있거든.
음,
이 딥티크 장미향을 쓰고 있는데 예전에 카타르 다니던 언니가 비즈니스 키트, 어메니티 키트로 여기는 딥티크 향수가 나온대.
음. 아, 네.
어, 어.
카타르에서요? 대박이다. 아니, 그 용량이 어느 정도예요? 이거 그대로? 아니면은
이 7.5mm 이 사이즈였던 것 같아.
그게 그대로 비즈니스 키트 나온다고요?
어, 그렇대.
<gasps> 대박.
그래서 그때 언니가 줬었거든.
어.
근데 너무 좋은 거야. 7.5mm가 딱 들고 다니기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야.
아,
그래서 향수를 내가 다 쓰기가 조금 힘든데 근데 그건 다 썼어. 여기 것.
음. 이거 되게 박스도 예쁜 것 같아요.
어.
음.
딱 요거.
아, 음. 휴대용으로 되게 좋겠다.
응. 오로즈 딥티크.
이거 뭔가 여기 병에 돼 있는 이 장식도 너무 뭔가 깔끔하고 예뻐요.
그거랑 아마 똑같은 것 같아.
어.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 다 약간 한국어도 있어. 한국어 뭐라고 써있는 거야?
한번 읽어봐봐요, 언니.
딥티크에 있어서 향수는 예술이고 예술은 곧 여행입니다. <laughs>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후각의 세계를 통해 색다른 어코드를 찾아 떠나는 상상 여행. 뭔가 다 여행, 여행, 여행 뭐 이렇게 써있네.
음.
뭔가 모르겠네. <laughs> 뭐 추구하는 바가
언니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여행, 여행, 여행.
추구하는 바가 뭐 그렇다는 것 같네.
아, 이게 살짝 더 큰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어.
사이즈가 더 크네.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병이 너무 예뻐요.
오.
어.
그리고 이 주머니도 있어.
오, 대박. <laughs> 진짜 귀엽다.
딱 향수 하나 들어가겠다. <laughs> 이거 하나 들어가면 끝나겠는데? 근데 이걸 굳이 하나를 이렇게 넣고 다니나?
혹시 셀까봐 놓고 다녀요.
아, 그런 또 깊은 뜻이 나름 귀엽네.
음.
이게 오로즈 내가 쓰는 향, 장미향 똑같은데 진짜 그냥 무난한 향이야.
음. 음.
응. 좋지. 호불호 없는 장미향.
어, 진짜 좋다.
응. 이거는 도손. 도손이 약간 powdery, floral 향?
음. 근데 장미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여자, 네, 뭔가 되게, 뭔가 좀, 뭐라, 약간 과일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장미가 제일 무난하지. 이거는 롬브르단로라고 이것도 장미 쪽인데 좀 진한 장미향?
음,
약간 유니섹스 같은 오데성.
음.
이것도 되게 유명한 향인데.
이거 무슨 향이더라? 나 이거 아는 향인데? 나 이거 좋아하거든?
음. 무슨 향인지 모르겠어.
고대성, 플로럴. 아, 바질! 아, 약간 시트러스 계열이고.
음.
향수를 좋아하지만 향알못이야. <laughs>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몇 개 없어. 얘는 필로시쿠스. 이게 무화과 향 맞다. 어, 무화과 향이야.
무화과요? 어, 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것도 좋지.
음.
이거 약간 가을에 뿌리기 좋은 것 같아.
음.
좋아, 좋아. 이 중에서는 그러면은 제가 제일 좋은 걸로 그 무화과와 장미.
음.
무화과와 장미가 제일 좀 무난하긴 하지. 이거 이제
이것도 해주세요.
이거는 내가 지금 한 몇 통째 쓰고 있는 거야? 한 네 통째 쓰고 있나?
음.
디올 립글로 립밤. 그냥 입에 틴트 바르고 항상 이거 바르거든. 좋아. 좋아, 좋아. 다 생일 선물이었어.
아, 언니.
<laughs> 스스로에게 주는 생일 선물. 이거는 좀 일찍 선물한 생일 선물.
어.
이거는 제때 선물한 생일 선물. 난 근데 이것도 좋은 것 같아.
음.
아, 내 살에다 뿌려야겠다. 근데 비비지 말라고 했는데 누가 비벼버렸다.
이게 근데 아, 왜 비비면 안 돼요? 왜 비비면 안 돼요?
아, 몰라. 누가 그 향수 어디 짤에서 봤는데 비비면 향이 조금 그 변질된다고 비비지 말라고 하더라고.
네. 저 맨날 비비는데. 네. 아, 진짜요? 그러면 이게 안 비비고 향도 오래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향 오래 가려면 그냥 계속 뿌려야 되지 않을까?
네. 아, 너무 당연한 걸 물어봤나? 아니, 그렇게 안 뿌리고 뭔가 오래 가려면은. 아.
음. 이거 얘는 확실히 좀 진한 편이야.
음.
음. 좋아. 아, 이번에 한국에 갈 때 향수를 뭐 들고 가지? 하나만 들고 갈 건데.
이거요.
이걸 들고 가?
음.
나 근데 이것도 좋아.
겨울이니까.
이거 좀 가볍긴 한데.
음.
음. 다시 한번 뿌려봐야지. 어디다 뿌릴까? 여기다 뿌려봐야겠다. 아, 상큼해. 나는 시트러스 계열을 많이 좋아해가지고.
음.
시트러스, 자스민. 근데 살에 뿌린 거 맡아봐. 약간 위쪽에? 그 위, 아니, 이쪽. 응.
확실히 살에 뿌리니까 그 언니가 말한 느낌 더 강해지는 것 같아.
그치? 어.
아까 여기 뿌렸을 때보다.
근데 나에게는 이게 더 어울린다고?
예, 이거.
이거 130유로짜리? <laughs> 역시 고급진 게 더 어울린다는 거지?
음. 어, 맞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올드하다는 뜻이 아니고 고급진 게 더 어울린다는 느낌이었어.
올다다가 아니고,
<laughs>
이거는 다 꺼내놔야지 쓰지. 이렇게 해놔야겠다. 언박싱 끝, 끝.